Bonjour! Bonjour tout le monde! Ça va bien aujourd'hui? 오늘 잘 지내고 계시겠지요? 뭐, 자, jour 11. 오늘 11강에서는요, 우리 이제 지난번 변칙 동사에 이어서 이번에는 대명 동사에 대해서 우리 학습해 볼 거예요. 우리 대명 동사는 지난번에 tu t'appelles comment? Je m'appelle 처럼 네 이름 어떻게 되니? 내 이름은 말이야. 에서 우리 이름 묻는 표현에서요. 우리 살짝 맛을 봤었어요. 대명동사를 살짝 우리 학습했었는데요. 오늘 구체적으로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oilà. 자, 핵심 문장 익히기. 제가 먼저 읽고 자, 여러분 따라 하시면 됩니다. Je me lève tôt. Très bien, très bien. 자, je me lève tôt. 자, 여기서요. 우리 je me lève, 나는 일어납니다. Tôt, 우리 부사예요. 일찍 일어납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 자, je me lève tôt에서 보면은 우리 원형은요. se lever, 일어나다 라는 동사가 돼요. 그죠? 대명동사는 자, 원래는 일반적으로요. 보통 타동사에서 많이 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lever가 원래는 타동사일 때는 우리 목적어를 받죠. 그죠? 그래서 누구누구를 일으키다, 무엇 무엇을 들다 라는 표현으로 쓴다면 여기서 대명동사는 앞에 대명사를 수반함으로써요. 자기 자신을 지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드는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우리 기상하다, 일어나다라는 우리 그죠? 회화 표현으로서 회화 표현에 자주 쓰인 동사가 됩니다. Voilà. 그러면은 우리 항상 대명동사는 대명사를 수반을 하는데요. 동반을 하는데요. 한번 보면요. 우리 대명사 형태 한번 볼게요. 뒤에 나오는 lever 동사는 우리 1군 동사면서 1군 변칙 동사예요. 우리 변칙 동사 배웠죠. 살짝 활용하면서요. 우리 기호가 붙거나 기호가 떨어져 나가거나 기호의 방향이 바뀌거나 철자가 하나 더 생기거나 뭐 그런 식의 약간씩 변칙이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lever 동사는 활용함으로써 자, 동사 뒤에 오는데요. 이렇게 lève로 바뀌어요. lever에서 lève로 1, 2, 3인칭 단수, 3인칭 복수에서 이렇게 활용한다는 거 기억하면서 우리 대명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e me lève. 여러분 따라해 볼게요. 자, je me lève. Tu te lèves. Il se lève, elle se lève.
Nous nous levons. Vous vous levez. Il se lève, elle se lève. Très bien, très bien. 자, 잘 따라하셨고요. 그래서 아, 각 인칭별로 사용하는 대명사가 있구나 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3인칭 단수와 3인칭 복수에는요, 우리 동일한 형태의 대명사가 수반된다는 것도 우리 마찬가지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me te se nous vous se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죠? Me te se nous vous se, me te se nous vous se. 자, 우리 대명동사의 대명사를요, 확실히 외워둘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뒤로 가면요, 우리가 계속 이제 프랑스어를 공부하게 되면요, 대명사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뿐만 아니라 우리 직무보 대명사, 가목보 대명사, 뭐 중성 대명사 등등 대명사가 많이 따라오기 때문에요. 그 각각의 대명사를 우리가 암기할 때 좀 혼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대명사가 나왔을 때 확실하게 암기해 두는 것이 나중을 위해서는요, 훨씬 더 편리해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me te se nous vous se, me te se nous vous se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je me lève, tu te lèves, il se lève, elle se lève 항상 우리 활용을 할 때 이렇게 동반한답니다. 그래서 나는 일어난다, 너는 일어난다, 뭐 이렇게, 그죠? 우리 그는, 그녀는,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대명동사이면서도 앞에 대명사가요, 항상 자기 자신만을 지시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요, 행위를 지시하는 건 동일하지만 내 단독의 행위를 지시하는 건 우리 재귀대명동사가 되는데요. 혹은 자, 주어를 지시하되 복수 주어를 지시함으로써 서로 간의 행위를 지시하는 우리 상호적 대명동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설명을 하겠지만은 또 우리 수동적 대명동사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주어가요, 행위의 주체가 아니라 행위를 받을 때예요. 예를 들면은 뭐 책이 잘 팔린다라고 했을 때는요, 책은 자기 스스로 자기 몸을 팔 수가 없어요. 책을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팔린다가 되어서요, 그 수동적으로 행위를 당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수동적 대명동사라고 한답니다. 괜찮으시죠? 또 그 외에도 뭐 본질적 대명동사 등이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우리 부록으로, 그죠? 볼 수 있는 우리 문법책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se lever는 우리 재귀적 대명동사로서 자기 자신, 그죠? 단독, 그죠? 단수 주어의 행위를 우리 지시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자, 따라하세요, 여러분. Tu te couches tard? Non, je ne me couche pas tard. 다시 한번. Non, je ne me couche pas tard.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그래서 tu te couches tard? 자, 넌 늦게 잠을 자니? Non, 아니. Je ne me couche pas tard. 난 늦게 잠자지 않아. 나왔는데요. 자, 우리 se coucher, 그죠? 뒤에 나올 텐데요. 잠자리에 들다라는 동사예요. 그 다음에 우리 이따 확인해 볼 것이요. 부정문 만들 때 ne pas의 위치가 중요한데요. 아하, 보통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동사 앞뒤로 ne pas가 오지만은 이렇게 대명동사일 경우에는요. ne가 대명사 앞에 위치하고 반드시 대명사 앞에 위치하고 pas는 항상 그렇듯 동사 뒤에 오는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원형 se coucher가 되는데요. Se coucher 우리 자다, 잠자리에 들다가 되는데 이것도 원래는 coucher가요. 타동사로서 대명사 없이 쓰이면 타동사로서 누구누구를 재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se coucher가 되니까 내가 나를 재우는 거기 때문에 잠자리에 들다로 우리가 사용한답니다. 자, 그래서 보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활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Je me couche. Tu te couches. Il se couche, elle se couche. Nous nous couchons. Vous vous couchez. Il se couche, elle se couche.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하셨어요. Très bien. 자, 그래서요. 이것도 일군 동사예요. 우리 ER로 끝이 났어요. ER. 그래서 E, S, E, O, N, S, E, Z, E, N, T로 끝나는 거를 우리가 그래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대명사가 항상 인칭에 맞춰야 됩니다. Je me, tu te, il se, elle se, nous nous, vous vous, ils se, elles se. Me te se, nous vous se, me te se, nous vous se. 그죠? 그걸 외워야 돼요. 자, 잠자리에 들다라는 동사였어요. 그 다음에 우리 부정문, 그죠? 다시 한번 보면요. ne가 대명사 앞에 오고 항상 그렇듯 pas는 동사 뒤에 온다 그랬어요. 예문 볼까요? 자, nous nous couchons tard. 자, nous nous couchons tard. 우리는 늦게 잠자리에 들어. 우린 늦게 자. 라는 뜻이 되는데요. tard가 동사 뒤에 왔어요. 그죠? 이건 부사예요. 그죠? 그랬을 때, 자, 우리 ne pas를 붙이면요. Nous ne nous couchons pas tard. 우리는 늦게 잠자리에 들진 않아가 되었어요. 그래서 자, 대명사 nous 앞에 그죠? 우리 ne가 왔고요. 그 다음에 couchons 뒤에 pas가 왔어요. 그 다음에 tard가 따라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괜찮으시죠? 자, 부정문 만들 때 ne pas의 위치는 우리 크게 까다롭진 않지만 또 막상 쓰려고 하면요. ne가 대명사 뒤에 왔는지 앞에 왔는지 또 헷갈리거든요. 이참에 잘 알아두면 좋겠죠. 그래서 ne가 아하, 대명사 앞에 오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자, 인칭을 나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늦게 잠자리에 들진 않아가 된다면 je ne me, 그죠? 우리 1인칭이니까 me에 맞춰야겠죠. Je ne me couche pas tard.
되겠죠, 여러분? 그죠? Voilà. 나는 일찍 잠자리에 들지 않아. 우리 일찍 부사 뭐였죠, 여러분? 그쵸? Tôt. 그럼 세 번째. 따라하세요, 여러분. Tu te promènes souvent dans un parc? Très bien. 자, 다시 한번. Tu te promènes souvent dans un parc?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하셨어요. 그죠? 자, 그 다음 그 밑에 거. Oui, je me promène tous les jours. 다시 한번. Oui, je me promène tous les jours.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자, 그래서 보면요. 자, tu te promènes, 너 산책하니? 우리 뒤에 배우겠지만은 se promener 동사 원형을 가지는, 그죠? 우리 대명동사예요. 산책하다라는 표현이에요. Souvent, 우리 자주라는 표현이죠. 그죠? Dans un parc, 공원에, 공원에서, 그죠? 우리 dans은 뭐뭐 안에서. Oui, 맞아. Je me promène tous les jours. 자, tous les jours 우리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우리 tous les jours, 그죠? 라고 발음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요, 우리 tous les jours 돼야 됩니다. tous les jours, 그죠? 일단 이제 학습했으니까 여러분 이제는 tous les jours 해야겠죠. 우리 tous les jours 갈까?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활용 보면요, 우리 se promener 산책하다 활용 보면은 마찬가지로요. 자, promener 동사도 아까 전에 se lever처럼요, 약간의 변칙 동사예요. 일군 변칙 동사인데요. 그래서 보면은 원래 원형에서는 accent이 없어요. 근데 활용함으로써 je me promène, tu te promènes, il se promène, elle se promène. 3인칭 복수에서 il se promène, elle se promène. Accent이 accent grave가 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 발음 때문인데요. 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accent이 붙는구나, 발음이 바뀌는구나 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e, es, e, ons, ez, ent 마찬가지로 일군 동사 어미 활용은 그대로 합니다, 여러분. 자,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Je me promène. Tu te promènes. Il se promène, elle se promène. Nous nous promenons. Vous vous promenez. Il se promène, elle se promène. Très bien, très bien, très bien. 잘 따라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서도요, nous vous 에서는요, 변칙 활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맨 처음에는요, je me promène 에 발음 바뀌었다면 밑에서는요, 변칙도 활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에 발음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nous nous promenons, vous vous promenez가 된다는 것. 그죠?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산책하다라는 표현이었어요. 또 우리 재귀적 대명동사가 되겠죠. 나를 지시하니까. 그죠, 여러분?
이것도 원래는 타동사로서 promener는요, 산책시키다, 누구누구를, 예를 들면 내 강아지를 산책시키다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지만 사실 실제 프랑스 회화에서는요, promener를 산책시키다라는 표현으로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주로 대명 동사로만 쓰인 동사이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바로 본질적 대명 동사라고 그래요. 본질적은 타동사로서의 의미가 많이 쇠약하거나 거의 사용하지 않고 주로 대명사와 함께 사용하는 동사를 우리 본질적 대명 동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dans, 아주 중요한 우리 전치사인데요. 어디 어디 안에 우리 공간을 지시하거나 혹은 며칠 며칠 뒤에, 며칠 안으로 등의 시간도 지시하는 우리 아주 중요한 전치사예요. 자, 예문 볼게요. Je suis dans le bureau. 나는 어디에 있냐면 사무실 안에 있어. 그죠? 우리 공간 나타내죠. 다른 곳이 아니라 사무실 안에 있어. 혹은 자, 두 번째 예문요. Paul part dans 3 jours. 폴은 3일 뒤에 떠난다. 우리 그죠? 구체적인 시간 표현과 함께 우리 dans을 사용하면요, 며칠 며칠 뒤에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3일 뒤에 떠난다가 되겠죠. 뭐 3 semaines 되면 3주 뒤에, 3 mois가 되면 석 달 뒤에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Voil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도전 실전회화 함께 학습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따라 하시면 되겠죠? 자, Je me lève tôt. Et toi? Tu te lèves tôt aussi? Oui, je me lève souvent tôt. Tu te couches tard? Non, je ne me couche pas tard. Je me couche tôt. Tu te promènes souvent dans un parc? Oui, je me promène dans un parc tous les jours. Très bien, très bien. 자, 잘 따라하셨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처음부터 보면요. 자, Je me lève tôt. 난 일찍 일어나. Je me lève tôt. 우리 또 일찍이었어요. 그죠? 반대는 우리 tard였죠. 이런 표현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Et toi, 너는, 나는 일찍 기상하는데 너는 일찍 아침에 일어나니? 자, tu te lèves tôt aussi? 너도 일찍 일어나? 라고 물었어요. 우리 aussi 마찬가지로 라는 표현이었죠. 그죠? 자, 그랬더니 진아가 oui, 응. Je me lève souvent tôt. 나는 자주 일찍 일어나. 여기 자주가 첨가되었어요. 그죠? 자주. 우리 souvent이라는 부사인데요. 우리 빈도 부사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je me lève souvent tôt. 난 자주 일찍 일어나.
자, 그다음 뽀리 물었어요. Tu te couches tard? 너는 늦게 잠자리에 드니? 자, 우리 tard 나왔어요. 그죠? 아까 tôt의 반대였죠? Tôt의 반대였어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랬더니 진아가 Non, je ne me couche pas tard. 난 늦게 잠자리에 들지 않아. 자, 여러분 우리 부정문 위치. 그죠? ne가 항상 대명사 앞에 오고 pas는 동사 뒤에 항상 그렇듯 동사 뒤에 온다 그랬어요. Je me couche tôt. 나는 늦게 잠자리 들지 않고 난 일찍 잠자리에 들어. Je me couche tôt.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볼이 자, Tu te promènes souvent dans un parc? 너는 dans un parc 공원 안을 souvent 자주 산책하니? 너는 공원 자주 산책하니? 라고 물었어요. 자, 그랬더니 진아가 oui, 응. Je me promène dans un parc tous les jours. Tous les jours. 나는 매일매일. 자, 우리 tous les jours는 매일매일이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 tous les jours. 나는 매일 공원을 산책해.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Voilà, voilà. 자, 여기서 별 어려운 표현 없는데요. 뭐 어디 어디 안에서 우리 공간 지시하는 어떤 그 공간 안에서 행위를 할 때는 우리 dans을 많이 사용해 준다는 거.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Dans un parc, 공원 안에서. 산책은 우리 주로 공원 안에서 하기 때문이에요. 그죠? 공원으로 갈 때는요. 우리 je vais au parc, 어디 어디를 향해서 가다라는 표현이 되지만은, 그죠? 공간 안에서 뭔가를 할 때는 à가 아니라, 자, à는 어디 어디로 마찬가지로 공간 지시하지만 이거는 그곳을 향해 가는 것을 지시한다면 dans은요, 어디 어디 안에서 그 공간 안에서 행위를 뭔가 할 때 쓰는 전치사라는 거. 그죠? 이 두 개를 우리가 자주 헷갈려 하거든요. 여러분들 또 잘 구분하시면 좋겠죠. 그죠? Voilà. Très bien. 자, 그래서 자, 우리 11강 요점 정리 보면요. 먼저 우리 대명동사 se lever, se coucher, se promener 우리 세 가지 배웠어요. 그죠? 그래서 je me, tu te, il se, elle se, nous nous, vous vous, ils se, elles se 동사 앞에 이렇게 우리 항상 대명사 온다는 거. 그죠? 제가 다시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도 같이 저 보면서 써볼까요? 자, 눈으로 써보세요. Je me, tu te, il se, elle se, nous nous 혹은 우리 vous vous, ils se, elles se 이거 활용했었죠, 여러분? 자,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우리 변칙동사는 지난번에 배웠지만은 오늘도 우리 변칙동사 나왔어요. Se lever랑 se promener 일군 동사지만은 일군 규칙 동사지만 어미는 규칙적으로 하지만 우리가 약간의 변칙이 있었죠. 그죠? Se lever 동사는 je me lève가 되어서 자, 다시 je me lève가 되어서요. 1, 2, 3칭 단수와 3인칭 복수에서 이렇게 우리 악상이 붙는다는 것, 악상 가가 붙는다는 것, 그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Se promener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Je me promène가 되어서, 그죠? Je me promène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우리 accent grave가 여기 붙었어요. 그죠? 이것도 기억나시죠, 여러분? No와 vous는 아닌데 그 외의 인칭이 우리 항상 이렇게 붙는다는 거 변칙이었어요. 그래서 se lever랑 se promener는 항상 붙습니다. 1, 2, 3인칭 단수와 3인칭 복수일 때. 그죠? 응. 그 다음 부정문 만들기. 그죠? 우리 원래는 일반적으로 ne pas가 동사 앞에 오지만은 이렇게 대명 동사일 때는 ne가 대명사 앞에 위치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계시죠? 응. 그 다음에 우리 dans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공간을 지시하거나 시간을 지시하는데 공간을 지시할 때는 어디 어디 안에서 그 공간 안에서 뭔가 행위를 할 때 그 장소명 앞에 사용하는 우리 전치사였어요. 여러분 괜찮으시죠? 내가 만약에 내 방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어디 어디에 있다. Je suis, je suis. 어디 안에? 방 안에. 그러면은 dans ma chambre, dans ma chambre 되겠죠? 내 방 안에 있다. 그죠? 한번 써볼까요? Je suis, 난 있습니다. 난 어디에 있다? Dans ma, 내 방에 우리 소유형용사 chambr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Voilà, voilà. 이렇게. 괜찮으시죠? Voilà. 자, 그래서 우리 일어나다, 그 다음 잠자리에 들다, 그 다음에 우리 부정문 만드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전치사, 중요한 전치사 dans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 우리 굉장히 중요한 거 있었어요. 게다가 쉽지도 않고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다시 한번 대명사, 그죠? 부정문일 때의 대명사의 위치, 그 다음에 이 대명사가 인칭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학습하시면 좋겠죠, 여러분. Voilà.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Bon courage!